자, 우리 조상님들께서 아주 멋진 가락을 영남 지역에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별달거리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별과 달을 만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별달거리는 호흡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 하나, 둘의 호흡이 16개로 만들어진 그런 집을 만든 가락이 바로 별달거리 가락입니다. 악보에 보시면 굉장히 복잡하게 생기신 것 같지만 아주 간단합니다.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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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런 개념이죠. 덩덩, 덩덩, 쿵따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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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쿵 이런 개념인데 호흡을 삼바나 외국의 신나는 가락이 있죠. 그런 기분으로 우선은 다리를 저와 함께 호흡으로 함께 따라해 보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덩, 덩, 쿵따쿵, 쿵딱, 쿵딱, 쿵, 쿵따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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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쿵. 요것이 한 장단입니다. 그러면 악보를 보시면서 함께 장구 구음부터 공부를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덩, 덩, 쿵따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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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 쿵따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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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쿵. 꽹과리 가락은 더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장구 가락과 똑같은 강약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꽹과리 가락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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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 자, 그러면 세 번째로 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둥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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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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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역시 징은 머리박을 치지만 길고 짧은 게 있습니다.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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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앞에 두 칸은 크게 길게 쳐주시고 중간 몸체 쪽은 짧게 두 번으로 치고 마지막에 긴 여운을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징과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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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
아주 재미있는 가락이죠. 어떻게 보면 얄밉기도 하고. 이렇게 가다가 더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어떻게 가락을 아까 맺고 푸는 가락이 앞가락에서도 나왔는데 이렇게 가다가 꽹과리가 아주 작은 소리에서부터 16칸의 집을 달아서 친다고 하죠. 이 위에 악센트를 안 주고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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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이거는 여러분들이 연습에 따라서는 두 장단을 약속하셔도 되고 석 장단을 약속하셔도 됩니다. 꽹과리가 그렇게 내다가 맺는 신호가락은 앞에도 그랬듯이 계속 가다가 마지막에 가서 겐지겐 겐지겐 겐지 겐지 겐지겐 하고 맺게 돼 있습니다. 그럼 제가 구음으로 꽹과리에 달아가라 가다가 달아가는 가락을 치다가 맺는 가락까지 한번 입으로 해보겠습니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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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 겐지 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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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 요 끝내는 가락을 합주 한 장단 치고 꽹과리가 두 장단을 다뤄치고 마지막 석장단채 가서 맺는 가락까지 연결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별달거리 두 장단, 다뤄치는 두 장단, 맺는 가락 한 장단. 하나, 둘, 셋, 넷! 꽹과리가 다뤄치는 가락은 대체적으로 나머지 장고와 징과 북이 원장단을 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해두실 거는 그렇게 다뤄치다가 꽹과리가 마지막에 가서 넘기려고 할 때 겐지겐 겐지겐 겐지겐지 겐지겐 요걸 신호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아주 우리 조상님들의 시적인 그러한 구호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 구호는 꽹과리가 맺어준 이후 한 장단의 반을 요 구호를 하시고, 구호는 네 가지의 구호가 있습니다. 그 1번 구호를 하고 나신 다음에 별달거리 장단 반을 치시면 됩니다. 1번 구호와 그리고 반장단을 치는 것을 제가 입으로 네 구호를 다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호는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땅을 보고 농사 짓고.
그러고 나면은 요거는 말로만 하는 겁니다. 합주로 덩덩 따궁 쿵따쿵 따쿵 따쿵 쳐놓고 2번 구호로 갑니다. 올해도 태풍이요 내년에도 풍년일세. 또 한 번 덩덩 쿵따쿵 쿵따쿵 따쿵 따쿵. 세 번째 구호 달아달아 밝은 달아 대낮같이 밝은 달 덩덩 쿵따쿵 쿵따쿵 따쿵 따쿵. 마지막에 가서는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네를 비춰주네. 그러고 연주는 없습니다. 요것으로 별달거리가 끝내게 돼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똑같은 장단의 한 배인데 첫 번째 구호가 반장단입니다. 반장단은 덩덩 쿵따쿵 쿵따쿵 쿵따쿵을 친다는 거. 그래서 한 쌍을 이루고 두 쌍을 이루고 세 쌍을 이루고 마지막 네 쌍에 가서는 우리네를 비춰주네 하고 그 다음 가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요 구호를 한번 연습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땅을 보고 농사 짓고 갱갱 갱치게 갱치게 치게 치게. 올해도 태풍이요 내년에도 풍년일세. 덩덩 쿵따쿵 쿵따쿵 쿵따쿵. 달아달아 밝은 달아 대낮같이 밝은 달 덩덩 쿵따쿵 쿵따쿵 쿵따쿵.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를 비춰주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별달거리를 두 장단 합주하고 달아서 친 다음에 구호까지 마지막까지 다 같이 한번 합주로 연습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땅을 보고 농사짓고 올해도 태풍이 내년에도 풍년일세. 달아달아 밝은 달아 대낮같이 밝은 달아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를 비춰주네. 이 가락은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명칭도 그렇고 가락도 그렇고 자연과 함께 더불어 사는 그런 큰 특성을 지녔죠. 자, 아까 제일 처음에 배웠던 게 길군악이라는 명칭. 옛날에는 군악이도 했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가락은 쌍진풀이라는 가락입니다. 이것도 아마 옛 우리 조상들이 군사병법에서 활용했던 가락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쌍진풀이 첫 번째 가락을 배워보시도록 하겠습니다.